자, 항상 녹턴은 그냥 풀캠프 돌면 됩니다. 풀캠 먹고 바위게 싸움 가면 거의 안 지죠. 사 렙이니까. 녹턴이 jungling도 빨라서 한 십오 초? 아, 십오 초에 그거 바위게가 나오는데 그까지 딱 갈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 먹으면 한 이십 초 가까이 될 건데 그때 바위게를 가면 먹고 있을 거예요, 상대도. 만약에 빨리 왔다 쳐도. 사 렙 미드갱 일단 갈게. 렉사이 그냥 bottom 동선 타려나 보네. 원래 갱 한번 찔러주고 이제 다시 우리 팀 있는 바위게로 가면 이게 리젠이 되거든요. 그렇지. 일단 점멸 뺐고 집 못 가게 해주고 잡았죠. 여기 와드 해주고 집 갈게요. 네. 사이온도 할 줄 아는 것 같아 보니까. 자, 빨간 강타에 항상 투핑 사는 거. 야, 투핑 왜 안 사줬어? 투핑. 그렇지. 그리고 한번 갱을 갔다가 이거 바위게로 오면 바위게가 리젠 돼 있어요. 아, 바위게가 이거 돌거북인데 하여튼. 그래서 갱을 한번 찔러주시고 다시 캠프 돌면 돼요. Bottom도 킬. 그렇지. 잠시만. 미드 안 보이는데? 야, 빼봐 빼봐. 여기 와드 봐가지고 이렇게 딱 들켰지. 맵리만 잘해주시면 이 대 이도 녹턴이 제일 진짜 세기 때문에 그냥 붙어주시면 되는데 역갱을 모르고 당할 때는 스킬 다 빠지고 나서 녹턴이 되게 좀 약해요. 그래서 그것만 조심해주시면 돼요. 아우, 이게 띄어졌네. 아우, 사이온 아깝 까비.
일단 바위게 나오는 거 먹어줍시다. 야, 미드 각인가? 따네? 못 따네. 아, 렉사이가 역법을 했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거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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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술, 술래잡기인데? 그의. 그렇지. <laughs> 야, 렉사이 레드 무조건 올 것 같은데, 이거. 레드 오면 잡아주자. 궁 있으니까 바로 쫓아가면 돼요. 이거 와드인가? 좀 무서운데? 그래도 먹자. 레드니까. 빼자, 빼자, 빼자. 바로. 남아있까 먹는 게 제일 맛있다니까. 미드 바로 갈게요. 좋아요. 집 가서 용사 사주고 올게요. 용사 두 핑 렌즈 바꿔줍니다. 육 렙 때는. 미드 한번 따고 그 다음에 불령 먹어야 되겠다. 와드만 안 돼 있으면 내가 몰래 먹어도 돼요. 와드. 와드 안 돼 있지? 일단은 제발. 렉사이 왔다, 렉사이. 야야야. 일단 나 못 가준디. 레드, 이게 불령이 훨씬 중요해요. 아니, 못 가져, 못 가져. 불령 먹었으니까 됐어.
더블.
No ward. 개다리네 지금. 침착하게만 하면 감전 녹턴이라서 되게 질, 딜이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. 무리 안 하고. 레드 먹고 바로 bottom 찔러줄게요. 잠시만.
Bottom 알아서 따겠다. 이거 안 갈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이 있긴 있는데 지금 미드를 한번 가줘도 되겠다.
성진
그렇지. 채굴도 조금 해주고. 정글 차이 오지게 나죠? 가 아니고 뭐야. 렉사이도 잘했네. 음, 좋지는 않아. 아, 좋은데 뭐가 좋지 않아. 잘하고 있는데. Blue blue blue. 빨리 와야 돼. 야, 딜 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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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씨, 먹을, 아우, 빨리 좀 오라니까. 야, 그리고 정글 녹턴 이제 감전을 가잖아요. 감전 가면 항상 방한템 고정이에요. 그래서 드락사르, 요우무 이렇게 고정으로 갑니다. 아니면 드락사르, 그 다음에 쿨감 사십 퍼센트 딱 챙기려면 이제 치력의 양날도끼 가거든요.
적 더블 킬.
아, bottom 따였네. 저 녹턴 할 땐 궁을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아요. 진짜로. 전멸이라도 뺄 수 있으면 궁을 바로 씁시다. 와드 지어주고. 렉사이 그 점프할 때 띄어지면 저도 져요 지금. 렉사이가 닌탑을 가가지고 되게 단단해졌어요. 그렇지. <laughs> 야, 너무 타이밍 잘 찔러주는 거 좋아요 진짜로. 야, 또 레드 나왔거든. 중요한 건 또 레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이거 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혹시나 top이 올 수도 있으니까 ward checking해주고. 야, 이것도 빨갛게 뜨는구나. 렉사이 쿨도 신기하네. 잠만 잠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.
당했습니다.
아이고 아깝다. 살 수 있었는데.
더블 킬.
케일 어디 갔나? 케일 갔네. 뭐야, 왜 여기 있어 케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죠. <laughs> 아우, 기분 좋. 도 먹고 갑시다. 바위게 먹고 미드 좀 커버하고. 아, 미드 지방 갔네?
사라집니다.
하나 더 가줘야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
도저히 막을 수
이래 멘탈 나갔나 보네. 용 팔 초거든요. bottom 가서 카이사 한번 각 보고.
처치했습니다.
카이사 땄지? 그럼 바로 용. 용 먹었고. 블루 가고 싶은데 저 지금 점멸도 없어서 좀 무리거든요.
파괴했습니다.
오픈 나왔어요. 오픈. 이렇게 동선 완벽하게 녹턴을 하면 되게 진짜 좋아요. 이게 안 지켜지면 이제 녹턴 사이클이 한 번씩 안 돌아서 그런 건데, 사이클만 쫙 돌면 이제 거의 뭐 진짜 이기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만 그냥 궁 시간에 제대로 써주면 이겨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늘 제가 이제 한 것대로 이제 궁이 생기면 바로 궁을 써주는 게 포인트죠, 포인트. 집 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정글도 소홀히 돌면 안 돼요. 갱 간다고 정글을 소홀히 도는 분이 분명 있을 건데, 아이고 끝났네. 하여튼 뭐 이렇게 간단하게 <laughs> 해봤, 해봤습니다. 아우.